노트북은 갖고 가도 되나요? 인도하실 분께 질문을 했다. 나는 침묵기도 하면서 체험하는 것들을 글로 적으려 했다. 이렇게 답변이 왔다. 피정할 때는 성경 외에는 어떤 책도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온전히 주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입니다. 노트북이나 핸드폰도 모두 반납하고 오직 하느님의 현존 안에만 머뭅니다. 만일 핸드폰이나 노트북처럼 우리의 의식을 하느님 현존으로부터 흐트러지게 하는 물건들을 사용한다면 피정의 효과는 그만큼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깊은 피정은 일상의 모든 생각과 소음을 차단하는 침묵 피정인 것입니다. 외적인 침묵과 내적 침묵을 모두 지키는 것이지요. 글, 서금순.